이천이십오 년 새해 신년 하례로부터 시작해서 새말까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그리고 인도하심이 있어서 새말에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우리 아가페 선교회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짧지만은 권면의 말씀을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백석 아가페의 모든 우리 총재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대표회장 두 분을 모시고 함께하는 이 선교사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행하는 일이 누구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우리가 받은 사랑을 이웃들에게 함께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이런 일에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하시기를 바라고 그 기쁨으로 좀 더 나은, 좀 더 온전한 선교를 향해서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저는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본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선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한 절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대에 많은 교역자들이 있고 많은 교회가 있지만은 또 많은 선교를 하는 단체들이 있지만은 제가 우리 유경현 총재님을 모시고 여기서 한 십몇 년 전에 설립할 때부터 같이 있었지만은 그동안에도 왔다 갔다 해봤지만은 우리 백석 아카펠이 선교회처럼 좋은 선교단체가 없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여기는 중심에는 총장님 계시고 또 우리의 모델은 우리 예수님이기 때문에 두 분 대표장님과 더불어서 우리 모든 회원들이 이 선교일에서 백석총회를 빛내고 우리 하나님의 단체 중에서 가장 귀한 일을 잘 감당하는 이 세대에서 뛰어난 선교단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함께 모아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또 한 가지 갈라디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많이 좋아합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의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우리 백석 아카데미 선교에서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목회를 하는 동안에 주님 그 영광의 나라에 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좋은 터를 쌓아주시는 교회마다 목양마다 부흥하는 역사가 있고 가정마다 강건함과 형통한 일이 넘치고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주님을 만날 때 소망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우리 백석 아카페에 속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전진합시다. 함께 더 놓은 에너지를 모아서 정말 좋은 장래에 좋은 터를 쌓는 주님 만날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약속하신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면류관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